가을은 더욱 깊어지고 낙엽이 쌓이는 가을의 끝자락 십일월 스타가요 일번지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일 오후 한 시 충남 예산군 삽교읍 삽다리 곱창쌀 축제 현장에서 진행되는 본 녹화는 엠씨 김성남, 감주원의 진행으로 가수 이동준, 최영철, 김일아, 유미, 전승희, 정한나, 조찬구, 천둥, 평순아, 조은수, 고용주, 김보라, 김성호, 김지미, 김채희, 노병재, 녹도희, 모모킴, 문옥화, 문철, 박두수, 박사랑, 백경희, 봉순, 사공경, 서지현, 송영호, 아이린, 오민식, 유명아, 유민영, 이복화, 이학렬, 장영주, 정주호, 전영주, 국악인 황윤정 등이 함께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